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그랩 관련주 여러분 혹시 지금 인지하고 있었나요? 이거 언젠가요? 11월 30일 날입니다. 11월 30일 날 상장이 될 수도 있어요. 나스닥 상장이고요. 우리나라 상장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회사 성향부터 관련주까지 한번 쿠팡을 갖고 왔거든요. 쿠팡하고 같이 비교하면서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네, 올해 3월에 있었던 이슈예요. 아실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쿠팡이 나스닥 상장을 한다고 했어가지고 난리가 아니었어요. 정말로. 물론 우리나라 기업이죠, 쿠팡은. 근데 아무튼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왜 난리가 아니었냐? 이런 관련주들, 동방, KTH가 없어진 것 같아. 그 이름이 바뀌었나봐. 아무튼 동방 한번 같이 보면요. 작년 3월 보이십니까 여러분? 야, 주꾸마 이거 뭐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예, 얘 미쳤었어요. 미쳤었는데 주꾸마 잠깐만, 3월 11일 날이 상장이었는데 왜 이래? 이해되죠? 왜 이래? 3월 11일 날 상장이었으면 이때가 피크 아니야? 피크가 아니었죠. 재료 소멸이었나 봅니다. 이날 25% 찍고 나서 뒤졌어요. 자, 그 전에 뭘 했다? 얘네는 다 선반영이었죠. 그 선반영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어요. 첫 번째 상승은 제 기억이지만 이거 영상이 있을 거예요. 옛날에 제가 찍은 영상이 있을 건데, 첫 번째 상승이 그 주관사 선정됐을 때, 주관사 선정됐다고 했을 때 떡상 한번 하고, 그래서 이제 11일 날 이게 상장한다 하면서 이제 떡상했을 때, 이런 식으로 떡상하면서 미리 시세를 주고 한 달 전이죠, 거의. 한 달 전에 주고 나서는 이제 죽었다는 거. 당일날은 살짝 갭 주고 죽었다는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KTH는 이제 보이지 않아서 KCTC도 보면은 얘도 난리 아니었죠. 비슷하게 흘러갔습니다. 근데 얘는 오히려 3월 11일까지는 아니고 어쨌든 그 전에 피크 찍고 떨어졌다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약간 기억할 수 있는 건 뭘까요? 아, 예, 물론 말하지만 이거는 그거예요. 다른 거예요. 이거 그때 뭐야 IPO 한다! 뭐 이런 것도 있었고, 이슈가 첫 번째 아마 이슈가 IPO 한다! 예전에 뭐 이런 거였을 거고, 그러고 나서 죽어 있다가 이제 두 번째가 주관사 선정됐다 하면서 떡상하고, 실질적으로 상장한 당일날에는 얘 같은 경우는 3일 전까지 시세 주다가 당일날에도 시세 주긴 했네요. 그러고 나서 죽었다는 거. 그 다음날까지도 좀 줬지만 죽었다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KTH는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이름이 바뀌었나봐요. 원래 KT 자회사인데 아무튼 자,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이에요? 아, 야, 이거 냄새 난다. 돈 먹을 수 있는 그런 거구나. 알겠죠? 근데 다시 말하지만 좀 달라요. 기업가치 얘는 68조 원이지만 지금 어디야? 저기 그랩은 한 40 몇 조 원, 47조 원이었나? 뭐 이 정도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고 좀 다릅니다. 예, 좀 다른 상황이기 때문에 그거 일단 이거는 뭐예요? 국뽕이 들어갔겠죠. 국뽕. 국뽕은 지금 솔직히 그랩에 국뽕이 들어갈 이유는 없죠. 네, 그랩은 우리나라 회사가 아니에요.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랩은 그만 어떤 회사냐? 주꾸마. 예, 2012년에 말레이시아 차량 호출 서비스로 처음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나서 커진 거지. 뿡뿡뿡 커졌어. 그래서 동남아의 우버라고 불리고 있는데 우버랑 이게 둘이 같이 있었는데 우버가 없어졌다는 것 같아. 이 그랩한테 져서. 근데 아무튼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태국, 베트남, 캄보디아, 필리핀, 미얀마 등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그랩이 이렇게 차도 있지만 주꾸미도 이제 베트남 여행 갔을 때 타봤는데 이거 오토바이도 오고 별의별 거 다 와요. 자전거도 오노.
자전거도 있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뭐 별의별 게 다 와요. 신기합니다. 그리고 이게 그거마다 어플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되게 이게 좀 이쪽 세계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카카오 그 택시 그런 거죠. 아, 근데 여기서 참고로 2022년이면요, 그 카카오티, 카카오 택시 우리나라보다 3년 앞선 겁니다, 여러분. 대단하죠. 3년 앞서요. 우리나라는 이거 2025년에 출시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거 보고 아마 따라했을 수도 있겠죠, 느낌이가. 아무튼 이렇게 그랩은 정말 대단한 회사입니다. 자, 그럼 이 회사 매출은 어떨까? 매출을 꼭 봐야 되겠죠. 사업이 잘 됩니까? 자, 영문으로 돼 있는데요. 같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이 GMV라는 게 그냥 총 상품 판매량, 총 상품을 얼만큼 팔았냐 했더니 이제 분기 최고, 새로운 분기에 기록을 세웠는데 4 billion이니까 이게 40억일 겁니다. 40억 달러니까 400, 4천, 4조. 네, 4조. 이게 32% year over year니까 작년 대비 어쨌든 엄청나게 늘었다는 거고, in spite of 뭐에도 불구하고 되게 어려운 어떤 운영하는 환경에도 불구하고. 왜 이랬냐면, 왜 이게 어려운 환경이냐면요, 여러분. 다시 보세요. 사업하는 나라들이 어제 베트남 이랬죠. 베트남 참고로 여러분 난리도 아닙니다. 이거 완전히 집 밖으로 사람들이 나가지도 못하게 정부에서 막았었어요. 이해돼요? 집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심지어 얘네가 집으로 배달이 왔대요. 음식이 정부에서. 이해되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동량을 제한해버렸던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잘 나갔다는 거지. 그리고 이게 중요해요. 얘네 배달업체. 배달업체 이런 게 지금 63% 성장했다. Year over year. 오케이? 그래서 이제 2021년 4분기가 되면은, 왜냐 이제 with 코로나 이제 슬슬 시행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빠른 빠른 회복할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런 거고, 마지막으로 매출을 말씀드리면 157 million이니까 얼마가 되는 거죠? 이게 100만. 그러면은 1억 5천 달러니까 모르겠다. 아무튼 죄송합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좀 이건 떨어졌대요. 그러니까 어쨌든 왜? Declining of mobility. 그러니까 이게 운송량, 그러니까 운반, 이게 사람들이 돌아다니는 게 적어들어서 due to 뭐 때문에 심각한 락다운 베트남에 이게 알게 됐죠. 베트남 얼마나 심했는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얘가 좀 힘들긴 했으나 어떻게 성장을 계속하고 있겠죠. 그리고 얘가 이제 전기차 쪽으로도 가려고 한다고 합니다. 전기차 쪽으로도. 자, 근데 이런 뉴스도 있기는 했어요, 여러분. 사실 워낙은 올해 4분기, 그러니까 올해 몇 월이었죠, 이게? 7월. 7월에 상장을 예상하고 있었는데 좀 미뤄졌습니다. 그래서 주꿈이가 지금 좀 이따가 한번 같이 볼 거예요. 관련주들이 과연 그럼 이 7월달 이전에 어떤 흐름이 나왔었는지, 이거 6월달에 나왔으니까 그럼 한 5월, 4월, 5월 미리, 왜냐면 미리 반응을 해줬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한번 같이 보려고 하는 거고.
자, 근데 여기서 또 하나 말씀드려야 될 게 봐봐요. 기업 인수 목적 회사 스팩 합병이래요. 자, 여기서 스팩 합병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팩 합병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린 적이 있기는 한데 뭐냐면 간단해요. 스팩 합병이 뭐냐면 봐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회사가 있어. 근데 얘가 지금 IPO를 하려고 해요. IPO를 해서 나스닥에다가 상장을 하고 싶은데 이게 생각보다 준비해야 되는 서류가 되게 많아요. 이해돼요? 뭐 예를 들어서 1부터 100까지 준비를 해야 돼요. 오케이? 근데 자, 스팩 주들은 오로지 인수만 하려는 회사들이거든요. 회사도 아니에요. 종이 회사예요. 근데 아무튼 얘네들은 이 1에서 100을 이미 다 해놓은 거야. 쉽게 말해서 얘는 그냥 여기다가 이것만 합병해버리면 바로 나스닥에 들어갈 수 있는 거지. 이해돼요? 이 자료들 준비하는 것도 빡세단 말이에요. 이 자료들 준비하는 것도 빡세기 때문에 이런 우회 상장을 하는 겁니다. 스팩으로 얘가 얘를 인수하면서 이 스팩 이름이 바뀌어요. 그러면 이제 스팩 이름이 그랩으로 바뀌겠죠. 그랩으로 바뀌면서 상장을 하는 겁니다. 나스닥에. 그래서 스팩 상장이 이런 거니까 뭐 이게 나쁜 거다 좋은 거다 없어요. 그냥 되게 편리하게 미국 시장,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스팩주들 그 2,000원짜리들 다 똑같아요. 예, 아무튼 이런 식으로 운영되는 게 스팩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알려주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이번엔 어떨까? 이번엔 이제 30일 날 지금 이제 주총이 개최가 될 거고요. 여기서 이제 잘 되면 이제 바로 상장을 이제 다음 달부터 이제 나스닥에서 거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이제 하고 있던데, 뭐 이게 됐을 때 지금 관련주들이 여기 나와 있어요. 일단 SK 하나, SK, 그리고 두 번째 현대그룹, 그리고 세 번째 네이버와 미래에셋증권입니다. 알겠죠? 일단 이거는 다 뭐예요? 대기업들입니다. 얘네들이 지금 상장만 하면 한 두세 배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얘네 지금 투자한 금액 대비. 그러니까 얘네 당연히 얘네 반짝 시세를 줄 수도 있겠지만 참고로 얘네 어때요? 네, 무거운 종목들이죠. 무거운 종목들이기 때문에 솔직히 큰 상승을 기대하기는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꾸미가 여러분들이 갖고 왔죠. 뭘? 좀 가벼운 애들 한번 같이 보자. 바로 얘네예요. DPC, 미래에셋 벤처투자, KTB, KTB가 맞나? 아무튼 투자증권, 하나투자증권, 그리고 라온시큐어. 각각이 어떻게 엮였는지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DPC 같은 경우입니다. 100% 자회사인 스틱 인베스트먼트를 통해서 그랩에 투자했어요. 알겠죠? 투자했습니다. 투자한 거고, 미래에셋 벤처투자는 아까 보였다시피 네이버하고 미래에셋 네이버 아시아 그로스 펀드를 통해서 1억 5천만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KTB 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100% 자회사 KTB 네트워크가 그랩에 투자했어요. 얘 약간 사람들 많이 모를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하나투자증권은 하나자산운용이 그랩의 핀테크 자회사 그랩 파이낸셜 그룹에 투자를 한 상태입니다. 알겠죠? 엮이고 엮이는 거예요. 지분으로 엮이고 엮여서 이렇게 투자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얘 같은 경우는 하나그룹 자체도 좀 봐볼만 할 수도 있어요. 얘네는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마지막 라온시큐어. 라온시큐어는 삼성전자와 그랩의 MOU 체결로 녹스라는 거를 공급했다고 합니다. 보안 솔루션 같은 건데 녹스.
콜? 그래서 이렇게 5개가 엮여 있는데, 자, 아까 우리가 말씀을 드렸었죠. 워낙은 언제? 6월, 7월 달에 상장을 하려고 했는데 6월 달에 연기된다는 뉴스 나왔고, 그럼 우리가 보자고 했던 건 뭐야? 5월, 4월, 3월 이 전에 한번 어떻게 흐름이 나왔었는지 한번 보자는 거죠. 자, DPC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DPC는 뭐 참고로 지금 오르고 있죠. 주꾸미도 이미 갖고 있습니다. 이미 갖고 있는데, 자, 예전으로 가보죠. 산악의 6월 상장 목표였기 때문에, 근데 DPC 얘는 또 다른 걸로 엮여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 왜냐, 얘가 방탄 관련주고 이렇기 때문에. 아무튼 그럼 보게 되었을 때 뭐 딱히 뭐 유의미한 움직임은 이때밖에 안 보이네요. 예, 이때밖에 안 보이는데 이게 만약에 다른 이슈가 없었더라면 분명히 지금 살짝 시세를 줬다는 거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미래에셋 벤처 투자를 보겠습니다. 미래에셋 벤처 투자도 보면은 비슷하네요. 한 3월에서 이 당시에 시세를 크게 한번 줬었네요. 한 3월에서 4월 사이. 워낙 상장은 언제였죠? 7월 달로 예정이 돼 있었고 연기된 건 이때였죠. 오케이. 그럼 주꾸마 벌써 이거 다 떨어진 거는 뭔데? 글쎄요. 원래 이래요. 근데 주식은. 그러니까 선반영하고 끝날 수도 있어요. 그 다음 누굽니까? KTB 투자증권을 보죠. KTB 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어땠을까요? 얘는 오히려 이 당시에 시세를 좀 주긴, 근데 얘는 계속 주긴 줬네요. 얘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올랐다는 거. 이게 그랩 투자였는지 그거 자세하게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랩 투자 때문이었다면 이 기간 얘는 계속해서 시세를 잘 줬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 지금 약간 눈독 가네요, 이번에도. 그 다음에 한화투자증권입니다. 한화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솔직히 두 가지 이슈가 엮여 있습니다. 얘는 지금 뭐랑도 엮여 있어요? 맞아요. 얘 두나무랑도 엮여 있는 회사입니다. 두나무랑도 엮여 있기 때문에 이거 두나무에다가 더블 엮을 것 같은 애예요. 지금 이것도 요즘에 지금 시세 줄 수 있거든요. 이 이슈로. 그리고 지금 그랩도 보다시피 얘도 3월, 4월. 아, 보이네요. 공통점이 보이죠? 선반영했었네요. 이해돼요? 이때부터 이제 끝났고, 왜냐면 이제 연기 주소가 나온 거고, 선반영은 이미 이때 같이 했었구나. 같이 움직였구나 라는 거. 근데 여기서 유일하게 계속 올랐던 놈은 누구였다? KTB 투자증권이었구나. 예, 라는 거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온시큐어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죠. 라온시큐어는 근데 좀 이슈가 많아요. 얘는 백신 패스도 엮일 수 있었고, 얘 같은 경우도 보면은 한 3, 4월 이 당시에 시세를 한번 세게 준 적은 있는데 이 이유는 모르겠고, 얘는 근데 조금 더 자세하게 봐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튼 이렇게 엮여 있다는 거 볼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현재 자리 어떻습니까? 죽어 있어요. 근데 라온시큐어 같은 거는 시세 준 적 있죠. 얘 백신 패스 때문에 줬을 거예요. 백신 패스 때문에. 한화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시세를 미리 땡긴 적이 있기는 하지만 이게 참 애매하네요. 이게 만약에 그랩 때문에 미리 땡긴 거였다 싶었는데 그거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 KTB 투자증권은 솔직히 제가 봤을 때 얘가 제일 나빠 보이지 않죠. 왜냐면 얘는 누가 봐도 시세를 주지 않았습니다. 그 누가 봐도 만약에 이게 그랩 때문에 올랐던 거라면 얘는 시세를 잘 줬어요. 근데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단기예요. 상장 이슈는 무조건 단기 이슈입니다. 여러분, 쿠팡 지금 미국 나스닥에서 가격 상장가 대비 50% 떨어졌습니다. 이해되시죠? 단기 재료라고요. 장기로 갖고 갈 게 아니고 반짝 줄만 하냐? 이거를 한번 판단해보고 있는 상태인 겁니다.
마지막으로 미래에셋 벤처투자 같은 경우도 보게 된다면 얘도 지금 죽어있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선반영을 지금 하고 있는 걸까요? 얘가 지금 오르고 있는 이유 한번 생각은 해봐야 되겠네요. 예. 어쨌든 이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 DPC까지 보게 된다면 얘도 지금 오르고 있죠. 그럼 지금 만약에 지금 그랩 상장 때문에 움직이고 있다 한다면 얘네 둘이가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KTB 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시세를 주긴 줬었네요. 얘도. 어쨌든 얘네 셋이가 지금 뭔가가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 이 정도로 그랩 설명을 마무리하겠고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랩은 언제 상장합니까? 11월 30일입니다. 알겠죠? 이때 이제 IPO 되면은 상장이 될 건데, 여러분들 뭐 이거 나스닥 투자하면 안 되냐 하세요. 알아서 하세요. 근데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단기 이슈로 보는 게 좋을 거예요. 네. 쿠팡도 보세요. 다 떨어졌어요. 아 근데 모르겠다. 얘는 계속 오를라나? 얘는 솔직히 사업력이 좋나? 그건 여러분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아무튼 이런 가까운 미래에 이슈가 있다는 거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투자 모두 잘하시기 바라고요. 언제나 주셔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